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은 종가배팅 기술자고요. 종가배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매수를 해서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바로 매도를 하고 있고요. 네, 종가배팅 이제 한 종목씩 드리고 있고요. 아주 확실한 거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성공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 어, 요런 것만 이렇게 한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옆집형 이제 회비도 싸게 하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크게 여러분들 부담 없죠? 또 한 달 해보시고 옆집형이 진짜, 어, 너무 좋다, 마음에 든다 그러신 분들은 또 이렇게 한 달 또 재가입을 해주시면 돼요. 네, 한 달씩 하고 회비도 쌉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많은 분들이 단타를 하시다 보면은 그죠? 최고점에 물려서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일단은 단타를 치더라도 그죠? 진짜 좋은 종목에서 단타를 쳐야지 내가 물려도 또 시간이 지나면은 또 본전으로 빠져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약손절 아니면 또 수익으로 이렇게, 어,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어, 대부분의 이제, 어, 초보자분들이 그죠? 단타 같은 경우에 이제 크게 이제 뭐 금방금방 먹고 나오니까 종목에 크게 뭐 신경 안 쓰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 이렇게 나쁜 종목에서 물리게 되면은 계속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좋은 종목에서, 어, 물리면은 그죠? 또 기다리다 보면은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게 되니까, 네, 단타를 치더라도 가장 좋은 종목에서 단타를 쳐야 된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겠고요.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 한도 끝도 없이 계속 빠지고 있는데 곧 있으면은 이제 요 쌍바닥 있는, 그죠? 쌍바닥 있는 요 지점을 찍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참 <laughs> 어쩌다가 우리가 이 지경까지 갔을까, 그죠? 어, 이 파월이 문제인가, 그죠? 뭐 계속해서 자이언트 스텝을 해제끼고, 아니 처음부터 금리를 올리려면은 뭐 일, 이 퍼센트를 올리든 삼 퍼센트를 올리든 그냥 팍팍 올려버리든지 일 점 오 퍼센트를 올리든 찔끔찔끔 올리니까 음, 그죠? 찔끔찔끔 빅 스텝 하다가 뭐 베이비 스텝 하다가 빅 스텝 하다가 또 자이언트 스텝 하다가 찔끔찔끔 계속 올리니까 다, 다 힘들잖아. 한 번에 그냥 크게 확, 확 올리면은 그죠? 확실하게 잡을 거면은 한 번에 그냥 크게 올리던가, 그것도 아니고 찔끔찔끔 올리니까 다 힘들지. 물가는 물가대로 잡지도 못하고 금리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서로 힘들다고. 이 지경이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지금 이 지경이 난 거 아닙니까? 그죠? 이 전쟁만 없었어도, 그죠? 진작에 벌써 엄청나게 주가가 치솟았을 텐데 다 푸틴 때문이에요. 푸틴. 푸틴을, 참, 이 푸틴을 참 뭐 탄핵을 하든 뭘 하든 빨리 좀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뭐 핵공격을 하겠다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글쎄 뭐 모르겠는데 핵공격을 진짜로 할지 안 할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지금 예비군까지, 그죠? 예비군 이렇게 싹 다 지금 뭐 동원령을 내려가지고 지금 끌어들이고 있는데 지금 뭐 팔을 부러뜨리겠다 그런 사람도 있고, 그죠? 또 밖으로 해외 쪽으로 비행기 타고 도망가는 사람들도 있고 지금 러시아가 지금 난리가 아니죠, 그죠? 이 모든 게 다 푸틴 때문이다, 그죠? 푸틴으로 인해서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하고 경기 침체는 계속해서 오고, 일단은 정상화가 돼야 된다. 정상화가 지금 이제 그 우크라이나, 그죠? 네 군데 정도 이제 거기 이제 러시아에서 투표를 해가지고, 그죠? 지네 땅으로 만들겠다 그러고 그 땅을 쳐들어올 시에 핵 공격을 하겠다. 지금 그 지경으로 가고 있는 상태인데, 아, 이건 참 미국이 빨리 좀 개입을 해서 어떻게 좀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일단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전쟁이 끝나야 돼. 이 원천적인 문제가 뭐냐. 전쟁이다 이거예요. 전쟁. 원천적인 문제는 전쟁이다. 지금 우리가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아무리 뭐 금리 인상을 하고 물가를 잡는답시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아, 되질 않는다 이거예요. 되질 않는다. 지금 뭐 물론 전쟁을 억지로 끝낼 수는 없으니까 지금 뭐 갈 때까지 갔다라고 보고 이제 어 계속해서 이제 뭐 전쟁이 뭐 길어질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곧 결판이 나지 않겠냐, 그죠? 뭐 핵 공격까지 나왔으면은 갈 때까지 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그건 이제 그런 상태로 두고, 그렇다면은 이제 파월이, 그죠? 또 자이언트 스텝을 하겠다 이렇게 해서 자이언트 스텝을 어 지금 이제 해가지고 또 주가가 이제 계속해서 지금 도미노 현상처럼 다른 나라도 계속해서 금리 인상하고 있죠. 어, 그러니까 계속해서 주가는 빠지는 거죠. 식으로 계속해서 빠지는데 일단은 겁을 줄 만큼은 잔뜩 줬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뭐 또 연말에, 그죠? 뭐 연말에 또 이렇게 금리 인상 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해야 되고, 지금 당장 이제 금리 인상 했다 이렇게 말이 나왔으니까, 그죠? 또 이제 연말까지는 이제 또 살짝 주가가 좀 올라가지 않겠냐. 계속해서 하락만 시킨다면은 그죠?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붕괴가 된다고. 그래서 어 지금 요 정도 이렇게 하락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하락을 좀 시킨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다면 다음 주부터는 좀 반등에 대한 그런 시그널이 좀 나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삼성중공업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보시면은 어때요? 차트가 참 좋, 좋습니다. 그죠? 이 제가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그죠? 이 하락을 하더라도 잘 떨어지지가 않는단 말이야. 그죠? 잘 떨어지지가 않고 잘 버티다가 좀 떨어진 면이 좀 있어요. 떨어진 면이 좀 있지만 다시 또 상승세를 타면서 저항대를 뚫어주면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 이렇게 보면 어때요? 추세가 상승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뭐 일단 러시아 이런 가스 공급 중단에 대한 장기화, 어, 이런 것도 볼 수 있겠고, 또는 이제 엘엔지선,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수주를 계속해서 받으면은, 그죠? 매출액이 크게 늘어나니까 어, 이런 이유들이 굉장히 지금 주가를 견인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음, 지금 러시아에서 그죠? 가스를 계속 꼭꼭 잠그고 있잖아요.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꼭꼭 잠그고 또 거기다 점검까지 한다라고 아예 잠궈버리고, 그죠? 이 못된 짓을 못된 짓은 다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어떻게 해서든 가스를 구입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미국, 미국에서 이런 셰일 가스를 또 엘엔지선으로 어, 갖고 와서, 그죠? 또 유럽에 이렇게 공급을 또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삼성중공업이 또 이렇게 눈길을 끄는 거죠. 그죠? 음, 일단 주봉으로 봐도 모습이 좋죠? 그래서 주봉에서도 상승, 조정, 상승, 그죠? 겨울이, 겨울이 오면 올수록 어때? 난방을 꼭 해야 되잖아요. 그죠? 난방을 안 하면 어떻게 이불 꽁꽁 싸매고 잠을 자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이 유럽이 굉장히, 그죠? 겨울이 오면 올수록 사람들이, 그죠? 좀 뭐 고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 가스를 필히 만땅으로 좀 채워놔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또 가스가 부족하다 이렇게 싶으면 또 집에 태양광 이런 걸 또 설치를 할 수도 있겠죠. 어, 일단 좀 이게 빠졌는데, 그죠? 빠졌는데 위로 끌어올리면서 음봉을 끌어올리죠. 여기서 음봉을 끌어올리면서 양봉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양봉으로. 일단 뭐 월봉에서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닌데 여기서 끌어올린다면은 양봉으로 된다면은 확실히 좋아질 수 있겠죠. 주봉에서는 좋아요. 주봉에서는 좋고.
네, 에스케이하이닉스. 네, 에스케이하이닉스 지금 뭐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삼성전자고 에스케이하이닉스고 뭐 물론 디램 값이 안 좋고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하반기에 하락을 하겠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이제 요거는 지금 지수라고 봐야 돼. 지수. 지수가 하락하면은 삼성전자, 그죠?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거의 쌍둥이처럼 똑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런 종목들이 하락하는 이유는 다른 거 없다. 지수라고 그냥 보시면 돼. 지수랑. 지수가 반등하면 얘도 똑같이 반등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지수가 좀 상승으로 돌아서는지 그런 걸 좀, 어, 확인을 해 보셔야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뭐 떨어지면서 또 거래량까지 붙었어요. 떨어지면서 거래량까지 붙었기 때문에 요것도 또 이렇게 다음 주에도 하락, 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해야겠죠, 아무래도. 네, 한국경제티비. 음, 지금 큰 거래량이 붙어가지고, 그죠? 큰 거래량이 붙어가지고 좀 상승을 했다가 이제 밑으로 좀, 어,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 또 와이티엔 이런 민영화 기대감 그런 걸로 인해서 좀 상승을 보인 것 같은데요. 아직 이제, 아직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요 시작 부분이 여기란 말이에요. 시작 부분이 여기고 여기서부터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직 시작 부분까지 음봉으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음봉으로 내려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 살아는 있어. 살아는 있는데, 어, 떨어질 때 거래량도 줄죠. 거래량도 줄긴 하는데 이게 이제 차이가 있어요. 좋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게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크게 안 떨어지고 한, 어, 절반 정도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라는 거는 그만큼 상태가 안 좋다라는 거예요. 상태가 안 좋다라고 볼 수 있겠고, 아직 요 시가를 만약에 이탈한다면은 얘는 죽었다고 봐야 돼요. 시가를 이탈한다. 그럼 아직 시가를 이탈한 건 아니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어, 또 떨어지면서, 그죠? 이런 저항대 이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런 저항대들도 있으니까 여기서 반등이 한번, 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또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그죠? 여기 시, 시가 부분까지 한번 이제 도달을 한다면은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다. 반등이 한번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겠고, 네, 어, 주봉에서도 지금 뭐 크게 꼬리를 한번 남기고 요런 이렇게 지금 빠지는 상태인데, 길게 본다면은 요거를 매물 소화로도 볼 수 있겠죠. 아, 여기까지 매물 소화를 했고 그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다시 상승세를 탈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월봉에서 보면은 월봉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한번 매물 소화를, 어, 한 것처럼 보일 수 있죠. 이렇게 싹 여기까지 매물 소화를 하면서 싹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서서히 다시 상승세를 탄다면은 쭉 올라갈 가능성도 있죠. 이렇게 좋게 생각했을 땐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 네, 휴스틸. 어, 지금 철강 종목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휴스틸 같은 경우에는 좀 떨어지는 종목이죠. 이런 여러분들 그 철강 종목 보면은 이제 문배 철강, 그죠? 상한가, 상한가, 어, 또 부국철강 십오 퍼센트, 그죠? 또 경남스틸 십일 퍼센트, 요런 식으로 어, 다 상승했어. 다 상승했는데 얘만 못 가서 <laughs> 얘만, 그죠? 그래서 어, 시가가 얘도 상승을 했어요. 시가가 이 점 오칠 퍼센트에서 고가가 칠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얘는 빠졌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 음봉으로 빠진 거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얘가 이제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나쁘다는 건 아닌데 철강 종목들 중에서도 상승세를 타고 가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일 등, 이 등 금방 보여줬잖아요. 일 등, 이 등, 삼 등 요런 애들이 아주 시-, 어, 강하게 이제 시세를 분출하면서 상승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잘 가는 애, 힘이 세고 잘 달리는 애들한테 붙어야지 그 애들한테 뭐 먹을 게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얘, 얘는 다른 애들에 비해서 하, 최하발이다, 이거 최하발이다. 그래서 상승, 물론 얘도 상승을 하겠죠. 다른 애들이 상승하면 얘도 상승할 가능성은 높습니다. 하지만은 다른 애들 엄청 멀리 갈 때 얘는 찔끔찔끔 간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물론 철강 이런 테마들이 굉장히 좋지만은 그 중에서도 휴스틸은 최하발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대봉 엘에스 한번 좀 크게 이렇게 반등을 했다가, 그죠? 여기서 크게 반등을 했다가 물량을, 어, 쭉 빨아먹으면서 밑으로 좀 빠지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 이제 야외, 어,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 요, 요런 걸로 인해서 좀 상승을 보인 것 같은데, 이제, 어, 뭐 야외 같은 경우에는, 그죠? 우리가 그 뭐 축구 경기나 요런 걸 뭐 보러 가지 않는 이상, 뭐 축구 경기나 야구 경기 요런 걸 보러 가지 않는 이상 마스크는 다 벗고 다닌단 말이에요. 밖에서는, 그죠? 밖에서 뭐 벗고 다니면서 뭐 또 실내에 들어갈 때, 뭐 버스 타거나 이럴 때는 또, 어, 마스크를 좀 써줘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어, 크게 이게 상승할 만한 건가라고 생각했을 때, 그죠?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주가가 좀 빠진 게 아닌가. 이게 확실히 실내 마스크 해제였으면은 이게 상한가가 갔을 텐데, 이렇게 상한가가 갔을 텐데, 그죠? 신뢰 마스크 해제 이런 걸로 인해서 어, 사, 좀 이제 아무래도 그죠? 사람들 그냥 밖에서 벗고 다니는데, 그죠? 이 뭐 우리가 경기를 보, 뭐 야구 경기나 축구 경기 이런 걸 보러 가지 않는 이상 어, 그렇게 큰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아무래도 이런 종목들은 이제 처음에는 이제 좀 매물 소화 개념으로 좀 봐야 돼요. 매물 소화 개념으로 보고 여기서 이제 매물을 소화했다 이렇게 생각해주고 하고 주가가 좀 빠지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 이러면은 이제 다시 한번 재상승을 또 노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네, 케이지스틸. 네, 이 케이지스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어, 문배 철강, 그죠? 또는 이제 뭐 금강 철강 요런, 요런 종목들이 지금 어, 계속해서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케이지스틸 요런 종목들은 상승세가 아주 약하죠. 최하발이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좀 강한 종목들, 강한 종목들 위주로 좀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요 물론 뭐 이, 이 종목도 상승은 할 수 있어요. 상승은 할 수 있지만 다른 애들 크게 크게 상승할 때 얘는 찔끔찔끔 상승하다가 다른 애들 상승이 끝나면 같이 또 하락한다고, 그죠? 그게 참 희한하다. <laughs> 상승할 때는 같이 상승 안 하지만은 하락할 땐 같이 하락한단 말이에요. <laughs> 그죠? 그런 걸 좀, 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거예요. 아, 최하발이다. 요것도 안 좋다. 예. 엘지 디스플레이. 예, 지금 중국에서 이런 저가 공세를 펼치면서 우리나라에서 엘시디 최고였잖아요. 엘시디도 다 뺏어가고 이제 오엘이디 기술까지 추격을 당하고 있어, 중국한테. 그러니까 지금 우리 요 디스플레이 회사들이 굉장히 좀 애로사항이 있다. 그래서 최신 기술, 신기술, 뭐 혁신 요런 걸로 어, 중국을 이길 수뿐이 없다. 그, 그게 안 된다면 중국한테 결국에는 오엘이디도 추격당하고 말 것이다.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뭐 이렇게 빠지고 있어요. 빠지고 있는데 요거는 뭐 물론 뭐 엘시디나 오엘이디 이런 문제도 있겠지만은 지금 지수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 폭락하고 있기 때문에 잘 가는 주식도 하락해요. 지금 잘 가는 주식들도 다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이게 뭐 특별히 뭐 큰 문제가 있어서 하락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지수가 전체적으로 빠지고 잘 가는 종목도 하락하니까 이렇게 빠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케어랩스 지금 뭐 원격 의료 이런 쪽 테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상승세를 좀 타고 있는 분위기인데, 글쎄요, 요거 보시다시피 지금 뭐 이렇게 보면은 계속해서 밑으로 하락해요. 하락만 하고 있어. 그죠? 하, 밑으로 계속해서 하락하는데 밑에서 양봉이 나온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냐. 그죠? 여기서 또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좀 양봉이 나왔지만 여기까지 올라갔다 쳐맞고 내려왔죠. 그럼 요, 얘는 여기를 뚫는지 봐야 돼요. 이런 강력한 저항대. 여기를 뚫을 수 있는지 보고, 만약에 여기 뚫었다 해도 백이십일 선 또 뚫어야 되고, 그 이렇게 강하게 치고 나가지 않는 이상 올라가는 척 하다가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을 해야 되고, 대한항공. 네, 참 이 <laughs> 항공주 요 reopening 종목들이 참 알다가도 모르겠다 그럴 정도로, 어, 지금 이런 여행 같은 경우에는 그죠, 사람들이 이제 좀 여행을 좀 다닐 수 있게 이제 좀 개방, 개방이 좀 되고 있는 상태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